어, 어, 아니, 촬영, 촬영 들어갔죠?
네.
어. 그, 보면은, 이제, 잘 보이지?
네.
자, 우선, 어, 그래, 그래. 응, 괜찮네. 안녕? 어, 미안해. 잠깐, 이쪽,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거, 그거 안, 일단 앉아 계세요. 민호는?
어, 걔 체육관 갔어.
어, 나온다? 상파가 뭐야? 아, 예. 음. 자, 음함수의 미분법. 아, 예원아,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 숙제 다 했어. 뭐라고? 자, 우선, 어, 어, 필기가 틀린다. 음함수라고 하면, 아, 음함수가 뭔지 이해를 해야 되거든. 음함수가 뭐겠어? 배운 적 있어?
아니.
어이씨. 자, 음함수의 반대가 뭐냐면 당연히 양함수겠지. 그러면 어, 함수 가운데서, 그러니까 음함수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함수 가운데서 y에 있는 이 지수가 일 차 빼고 다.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음함수 될 수 있는 거야? 네가 최근에 배운 무슨 함수?
Y죠. 이거 통일
무슨 함수? 그러니까
음함수.
그렇지. 음함수라는 거 y의 차수가 몇 차 빼고 전부 다.
아, 이 차.
일 차 빼고 전부 다.
일 차.
일 차 빼고 전부 다. 이게 이 차잖아. 이래, 막 이래 돼 있다. 무슨 함수?
함.
음함수. 그치? 이해되지? 자, 그러면 지금 내가 뭘 할 거냐면은 이런 음함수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미분을 하겠다는 거지. 봐봐. y는 삼 엑스 제곱. 이거 지금까지 어떻게 미분했어?
이, 이승을 앞에 곱하고 마이너스 일 해주고.
음, 그렇지. 그러니까 어, 맞아. 그러면 얘는 지금 어, dx분의 dy는 얼마?
네?
이렇게 미분했지.
네, 네.
맞지? 자, 근데 봐봐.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y의 몇 승을 미분한 거야?
이승.
일 승, 아니, 지금까지.
아, y의 일 승.
응. 자, 지금 봐봐. 우리는 지금까지 뭐를 미분했냐면, 이렇게 y는 일 승짜리만 주로 미분했다고. 이거 아직 안 배웠지? sin x 미분한 거 어디 배웠던 것 같은데. 아직 안 배웠나, 이거?
네.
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뭐, y 몇 승 되겠는데.
일 승.
그렇지. 우리가 좀 뒤에 할 거.
어, 이런 것들 전부 다 y가 몇 승으로 되어 있는 것들. 그렇지. 그러면 이제 우리는 y가 몇 승 되어 있는 거, 일 승 아닌 것들을 미분해 보겠다 이 말이야. 그러면 친구, 우리 이거 미분했었을 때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이 기호도 이해를 해야 돼. 뭐 기호를 했냐면 dx분의 dy 이 개념을 이해를 해야 돼. 이게 뭐야? 요게 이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 되거든. dx분의 dy 이 개념이 무슨 말이야? y를 조금 변화시킨 것을 x를 조금 변화시킨 걸로 나눴다 이 말이지.
네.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뭐가 되는 거지? 기울기인데 변화율이잖아.
네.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면 내가 x가 사 변했더니 y가 팔 변했다고. 그러면 변화율이 얼마야?
이.
그렇지. 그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dx는 지금 얘는 x가 사만큼 변했잖아. 근데 얘는 x를 아주 조금만 변할 거야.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얼만큼 변했어 x가? 영 점 영영영일 분의 변했지.
영 점 영영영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러면 변화율이 얼마야?
육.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x를 아주 조금 변화시키고, 그럼 당연히 y도 아주 조금만 움직일 거 아니야? 그걸 나눴을 때 변화율이 나오지. 그럼 얘는 x가 많이 변했지. 그러니까 이건 뭐라 부르는데? 평균 변화율이라고 부르지. 뭐라고?
평균 변화.
그렇지. 그럼 얘는 뭐라 부를까? 얘는 뭐라 부르지? x를 아주 조금 움직여서 한 거잖아.
네.
거기는 뭐? 순간 변화율이다. 어, 배웠잖아. 이게 미분이잖아.
네.
이해되지? 자, 그럼 봐봐. 아, 자, 이제 당신이 뭘 이해하냐면은 요걸 다시 한번 쳐다보자. 다시 한번 쳐다보자. 어, 우리가 x제곱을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 엑스.
이엑스지. 그러면 혹시 이거 어떻게 되는지 알아? 삼 엑스 플러스 오의 이승을 미분하면 이거 어떻게 되지?
그거 전개해서
이, 아니야. 어, 어, 무슨 소리야? 성미분이잖아. 이거 앞으로 내려오고, 얘 어떻게 미분했는데 이거 앞으로 내려왔잖아.
내려오고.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앞으로 내려오지.
네.
그러면 이거랑 이거 똑같이 방법이.
네.
근데 차이가 하나 있지. 어떻게 하냐면은 이 안에 있는 걸 뭐 미분한 걸 뒤에 곱해줘야 돼. 기억나, 기억 안 나?
네.
이거 미분한 거 뭐였어?
삼.
그렇지. 이거 기억나?
했었어요.
어.
뭐 어디 파트에서 했었어요?
미분해서 했었잖아. 우리 미분 하나도 안 했나?
그,
앞부분 미분 우리 했잖아. 미분 도함수 여러 가지 함수 미분법에서 했는데.
아, 진짜요?
어, 아, 뭐 모르면 기억 안 나겠지만 다시 그러면 또 어디가? 그러니까 봐봐. 비교해봐봐. x제곱을 미분하는 거랑 삼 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을 미분하는 거랑 좀 다르지? 그럼 하나 더 해볼까? 이거 어떨까? 자, 만약에 x의 삼승을 미분하는 거랑 이거 미분해보자. 그럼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삼 엑스 제곱
요거 미분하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오에다가 이가 있고 이걸 미분한 거.
이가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를 뒤에 곱하기 사 엑스
그치? 그렇지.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미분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되지? 오케이. 그럼 봐봐, 친구. 자, 이제 중요하다. 그럼 y제곱을 미분해보자. 자, y제곱을 x로 미분해보자. 뭐라고? 조심, 조심해야 돼?
y
x로 미분하는 거야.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돼? 이거 똑같아. 얘도 제곱 밑에 어, 이 와이 곱하기 뭐가 와야 돼?
이 그냥 미분 일.
이거를 미분한 거. 그렇지. 아니지. x로 미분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아, x
x로 미분했는데 값을 모르잖아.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y를 뭐로 미분했다? x로 미분했다 이 뜻이야.
x로 미
이해돼? 그러니까 내가 아까 처음에 기호를 이야기했잖아. 이 기호가 뭐라고 얘기했는데? y를 x로 미분한 거지.
x로 난 미
미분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 순간 변화율이잖아. 자, 이거랑 이거 비교해볼까? 이거랑 이거 비교해볼까? 자, 봐봐. 둘 다 x로 미분했어. 똑같이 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요걸 x로 미분해야 되는데 얘는 x로 미분이 돼, 안 돼?
T
되지? 오케이. 얘 똑같이 x로 미분하는데 그럼 이가 내려오고 y 남아있지? 그 다음에 y를 뭘로 미분해야 돼? x로 미분해야지.
미
근데 뭐 모르지?
할 못해.
모르니까 이 표시가 무슨 소리야? 모르는데 y를 뭘로 미분했다? x로 미분한 거다 이 말이지.
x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러면 내가 뭘 하려는 거냐면 친구 쳐다보세요. 자, 두 가지를 비교할 거야. 당신이 뭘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y제곱은 사 엑스 제곱 이거를 이거랑 y는 사 엑스 제곱 이 두 가지를 미분할 거야. 뭘로 미분할 거라고?
x로
x로 미분할 거야. 자, 그럼 친구, 자, 이렇게 생각해보자. 자, 이거 미분할 거야. 자, 또 똑같은 거니까 왼쪽을 x로 미분하자. 자, y를 x로 미분하면 뭐가 돼?
dx
모르지. 그렇지, 모르니까 dx분의 dy.
dx dy
얘는 x로 미분하면 그렇지.
팔 엑스.
근데 dx분의 dy가 또 뭘로 표현하기도 하지? f prime x로 표현하기도 하고 또 y prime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지.
prime x.
이해되지? 근데 지금 이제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이래 돼 있는 거. 자, 그러면 왼쪽을 x로 미분하는 거야. 배웠지? 어떻게 돼, 그러면?
이 y 곱하기 dx분의 dy.
음, 이 y 곱하기 그렇지. dx분의 dy. 얘 미분하면 그렇지.
팔 엑스.
바로 x. 자, 그러면 조심해야 돼. 요게 궁금한 거거든.
네.
이게 뭐라고? 변화율이야, 그지? 그러면 양변에 뭘 나눠야 돼? 이 y를 나눠야 되지. 그러면 y분의
사.
그렇지, 이래야 되지. 자, 그럼 비교하자. 어떤 차이가 있어? 선생님, y가 일 승인 애는 미분하니까 변화율이 x로만 나와 있지. 근데 y가 일 차가 아닌 놈은 변화율을 구해보니까 뭐도 남아있어?
네. y.
y도 필요하다는 거 알 수 있지. 이해되지? 무슨 말 이해되지? 오케이. 자, 지금 내가 뭐라고 있다고? y가 일 승인 애들이랑 y가 일 승이 아닌 애들을 미분하는 걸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친구, 음함수가 뭐라고? 음함수가 뭐라고?
만
음함수가 뭐라고 했어? y가 일 차가 아닌, 아닌 애들이잖아.
일 차 아닌 나머지 다.
그럼 친구, 예를 들면 이거 한번 봐봐. 자, 이렇게 주놓고 xy 빼기 x 플러스 y는 영 이렇게 해놓고 질문이 뭐였냐면 dx분의 dy가 뭐냐라고 물어봤어. 그지? 그럼 이제 어떡하지? 얘를 이제 뭘로 미분해야 돼?
X.
굉장히 중요해. 그렇지, x 미분하지. 자, 친구 물어보자. 요거, 요거 x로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이거는 두 개가 있다고 봐야 돼. 곱의 미분법으로 봐야 돼. 그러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앞에 그대로 뒤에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그럼 보자. 앞에 거 미분하면 뭐가 돼?
네.
그렇지. 그러니까 y만 남겠지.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뭐가 돼?
dx 안에 dy.
그렇지. 드디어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오지. dx분의 dy. 요거 미분하면 그렇지.
마이너스
얘 미분하면
dx분의 dy.
그렇지. 자, 따라서 오른쪽을 미분하면 영이지, 그치? 자, 따라서 우리가 필요한 건 이거야. 그래서 저걸 다 넘겨주는 거야. 그럼 이거는 정리하면 음, 이렇게 되겠지? 다 옮겨졌으니까 저기 절로 넘어가고 얘가 절로 넘어가고.
근데 x 플러스 일은 왜 있어요?
당연하지. 요 앞에 계수잖아.
네.
dx dy x가 있고 dx분의 dy 일이잖아. 더한 거야. 이제 이게 같은 게 있잖아.
네.
얘가 몇 개 있는데? 얘는 한 개 있지. 얘는 몇 개 있는데? x개 있잖아.
네. 아, 아, 아.
그러니까 다 보면 어, 그치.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dx분의 dy는 얼마가 돼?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y.
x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y.
그렇지. 이래 되는 거지. 이게 어, 음함수의 일단 미분법이다. 그러면.